이 전시는 세 명의 작가로 구성이 돼 있는데요. 믹스라이스라는 그룹이랑 김동령, 박경태 영화감독이랑 고승욱이라는 작가 셋이서 만든 전시고요. 셋 다 경기 북부에 있는 어떤 마을 혹은 장소에서 작업을 지속적으로 해왔었고, 그곳에서 일어나는 많은 이야기들이 사실 묻혀져 있거나 잊혀지거나 혹은 생각조차 하기 힘든 주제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이야기들이 조금 더 수면 위로 올라와서 여러 사람들한테 이야기 되기를 바라는 생각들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이 전시를 구성하게 됐어요. 저희 작품은 두 개의 비디오 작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두 개는 결국에는 축제에 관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 축제는 뭐냐면 하나는 구십구 년도에 있었던 첫 축제이고 하나는 저희가 알룸하고 같이 기획한 마석동네 페스티벌이라는 축제 두 개로 구성이 돼 있고요. 위층에서 보실 수 있는 김대중 씨 만화는요, 화류춘몽이라는 제목으로 그리신 건데 그 비디오의 스틸컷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신 만화예요. 그 만화에 담긴 이야기들이 사실은 김동령 씨 작업이나 다른 분들의 작업하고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상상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경기북부 고스팅이라고 하는 전시는 세 작가들의 작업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 현장을 경유해서 저희와 대화를 할 수 있는 그 다른 작가들한테도 손을 내밀었다는 데 좀 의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분들이 저희의 현장에 오셔가지고 새로운 어떤 그 재현 방법으로 작품을 이제 생산을 하시게 됐는데 그 부분들이 굉장히 고무적이었던 것 같고 이 전시의 어떤 의의라면 의의랄까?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투어 프로그램 중에 기지촌을 방문을 해서 이제 영화를 한 편을 만들게 됐어요. 근데 그 작품은 그 재현되지 못한 이야기에 관한 이야기라는 작품인데, 김곡 감독님이 특히 안성자 씨에 굉장히 매료가 되셔서 안성자 씨가 무당 역할을 하고 장류라는 배우가 귀신 역할을 해서 귀신이 무당을 업고 산에 올라가서 굿을 벌인다라는 어떤 그런 간단한 이야기를 만드셨고, 좀 실험적인 방식으로 이제 편집을 하게 됐고, 그 작품이 바로 이제 재현되지 못한 이야기에 관한 이야기가 예, 되었습니다. 여기 이 전시장에 걸린 작품들은 말하자면은 우정과 대화를 나눈 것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 건 없고, 그냥 전시장에 오셔서 이 협업의 결과물을 통해서 그 과정을 그 유추할 수 있는 그런 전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Better run, honey, I wanna run, 'cause I don't say that I am the night.